이걸 진짜 노래 부르게 시킨다고? 이 미친놈들이. 야, 진짜 뒤진다. 소리 없이 다가온 소문처럼 다가온 사람. 예, 저 새끼가 안 돼요? 너를 보게 되고 차가운 슬라임. 기다려봐. 찬란했던 그 미소. 소리가 안 들리는데 내가 어떻게 맞춰 이걸. 또 너를 보면 티라미수 게이, 티라미수 게이, 마치 넌 티라미수 게이, 너만 티라미수 게이, 티라미수 게이, 그대의 티라미수 게이, 입술과 티라미수 게이, 눈동자 티라미수 게이. <laughs> 왜 시켜 이걸 개새끼들아. 마치 넌 티라미수 게이, 달콤한 티라미수 게이, 점점 티라미수 게이, 너를 꿈꾸네.
예.
<laughs>
예. 예.
도대체 이걸 왜 시킨 거야? 뒤질래?